안녕하십니까. 수국이 아름다운 사찰 대연사 혜광입니다. 오늘의 내용도 경주 내에서 보존하고 있는 다양한 석사자상을 찾아 구석구석 다녀볼까 합니다. 불교에서 사자의 이미지에 대해 다시 한번 정리해 보자면, 사자는 두려움이 없고 모든 동물을 능히 굴복시키는 백수의 왕이라는 관념이 도입돼 부처를 사자에 비유했습니다. 따라서 초기 불교 경전, 대승불교 경전에도 자주 비유적으로 등장해 오고 있고, 불교 미술로서의 사자상은 불교의 발생국인 인도에서 기원전 3세기경에 나타났고, 이후 중국을 거쳐 우리나라에도 불법의 수호자로서 사자상이 도입돼 불상의 대좌를 비롯해서 석탑, 석등, 부도탑 등 불교와 관련한 다양한 석조물에 적극적으로 오늘날까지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삼국시대 불교가 도입된 이후 사자의 이미지는 불교뿐만 아니라 신성한 공간으로 여겨지는 곳에서도 어김없이 나타나곤 합니다. 특히 왕릉을 수호하는 석조물로서 능 주위에 세워져 권위의 상징성을 보여주곤 합니다. 경주의 왕릉에서 보존되어 있는 대표적인 왕릉은 성덕왕릉, 괴릉, 흥덕왕릉, 그리고 구정동 방영분 사자상이 있습니다. 그럼 먼저 왕릉을 수호하는 사자상들을 먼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왕릉에서 사자 등 다양한 석수의 존재가 최초로 확인된 사례는 백제시대입니다. 지난 1971년에 공주의 송산리 고분군에 발견된 백제 무령왕릉의 발굴이 되었습니다. 당시만 해도 무령왕릉인지 모르고 입구에 막힌 벽돌을 제거했는데, 이때 사람들의 눈에 괴이하게 생긴 석수와 그 아래에 있는 묘지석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이 묘지석의 해석을 통해 그제야 이 고분이 백제 무령왕릉임이 확인되어 전국적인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때 무령왕릉의 입구를 지키던 석수가 바로 국보 제162호인 진묘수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진묘수의 뜻은 중국 초나라 때 나무로 만든 기괴한 모습의 동물을 부장하는 풍습이 유행했는데, 그것이 점차 발전하며 무덤 안 혹은 앞에 돌짐승을 세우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때 그 돌짐승을 진묘수 혹은 석수라고 부르는데, 이들은 악귀로부터 무덤을 지킬 뿐만 아니라 죽은 이의 영혼이 저승세계로 안전히 갈 수 있게 인도해주는 역할을 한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무령왕릉의 묘제 양식인 벽돌 무덤과 함께 중국의 능묘 제도를 따온 것임을 알 수 있는 흔적이었습니다. 통일신라 시대에는 중국 당나라의 능묘 제도가 도입되었는데 능묘의 석사자상 및 무인상 등 능을 수호하는 석조물들은 신라 성덕왕릉부터 시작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남산 남동쪽에 위치한 성덕왕릉에는 모두 4마리의 석사자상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다보탑이나 분황사탑처럼 네 기퉁이에 동서남북 사방을 수호하는 형태로 놓여져 있습니다. 세월이 흘러 마모도 되긴 했지만 직접 접하게 되면 사자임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한 마리는 얼굴 부분이 파손되었는데 어찌 보면 자세가 꼭 고릴라 형태를 취하고 있어서 좀 우스워 보이기도 합니다. 성덕왕릉 석사자상은 이구는 서로 마주보고 있으며 봉분 뒤 이구는 정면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각기 다른 형태의 자세와 모양으로 사자를 표현했지만 가슴 근육을 강조한 세부적인 표현은 사실적이고 정교해 통일신라 능묘 조각의 대표적인 작품으로 손꼽힙니다. 다음은 괴릉에 있는 사자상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괴릉은 앞서 감은사지 석탑을 소개할 때 잠시 소개한 왕릉입니다. 신라 38대 원성왕의 무덤이며 자연 연못시에 걸어 안장했다고 해서 계릉이라는 이름으로 널리 알려져 있었는데 지금은 원성왕릉으로 표기를 바꿨습니다. 신라 왕릉 중에서 완성도가 가장 높다고 알려질 정도로 왕릉을 비롯하여 능 입구에 있는 석상과 석주들의 조각수법이 매우 우수한 것으로 평가되어 보물 1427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먼저 원성왕릉이 왜 완성도가 높은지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원성왕릉은 불교적 의미를 바탕으로 조성한 흔적이 있는데 그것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왕릉 입구에 들어서면 좌우석상을 중심으로 100여 미터 안쪽에 왕릉이 가운데 조성되어 있습니다.
좌우 석상들은 순서대로 입구에서 석주 팔각기둥, 무인상, 문인상, 사자상 이렇게 놓여져 있습니다. 원성왕릉의 참배를 위해 들어가는 동안 각각의 석상들에 의해 사악한 기운들을 단계별로 제거시키는 형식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것을 불교적으로 해석해보면 첫 번째 팔각석주는 수행자의 입문 단계이고, 두 번째 무인상은 외면적 악업을 제거하는 단계, 문인상은 내면적 악업을 제거하는 단계, 그리고 마지막 네 마리 사자상은 내 외면 모든 악업과 번뇌를 제거하고 사자좌에 오르는 단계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완전한 정화를 이룬 뒤에 원성왕릉에게 다가갈 수 있는 구성으로 조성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왕릉은 호석을 위한 난간을 만들고 그 안에 십이지신상을 이용한 둘레석으로 왕릉을 만들어 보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왕릉 앞 석상들 가운데 특히 유명한 조각상이 있습니다. 바로 두 번째 단계였던 마주보고 있는 무인상 한 쌍이 이국적인 외모의 형태를 갖추고 있습니다. 깊은 눈, 넓은 코, 숱이 많은 수염, 팔뚝 전완근을 자랑하는 근육질 등 서역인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국제무역의 중심지로 당시 신라를 떠올리면 무인상의 모델이 무역을 위해 신라에 왔다가 눌러 살게 된 서역인으로 추정하고 있었습니다. 이 추정은 제가 어릴 때 배운 교과서에도 서역인이라고 표기할 정도로 아주 오랜 기간 동안 그런가 보다 하고 알려져 왔습니다. 그런데 6, 7년 전인가 문화재청에서 발간한 조선왕릉 석물조각사에서 한 논문은 괴릉의 무인상에 대해 서역의 직접적 영향이 아닌 신장상, 즉 당시 불교 조각의 영향이라고 주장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그 이유는 무인석상은 원성왕이 죽은 뒤 70여 년 후인 경문왕 때 불교 조각을 주로 다루던 석공이 만들었으며 이보다 앞선 중국의 이와 유사한 모습의 석상이 황제릉 주위에 있었음을 들어 이 같은 주장을 펼쳤습니다. 이 논문에서는 괴릉의 석상이 중국의 영향을 받았고 중국 복장이라고 해석함으로써 괴릉 무인석상의 주인공을 서역인이 아닌 동양인으로 추정했습니다. 신장상이든 서역인이든 보는 관점마다 다르겠지만 예술성으로만 본다면 생동적인 모습과 표정, 근육 등을 단단한 돌에 사실적으로 표현, 조각 기법이 매우 우수한 것은 분명합니다. 그리고 이곳에도 네 마리의 석사자상이 놓여 있습니다. 좌우로 두 마리씩 나누어져 있는데 하나같이 위풍당당하게 서 있습니다. 커다란 입, 부리부리한 눈, 근육질 다리 등 사자의 용맹스러움을 나타냅니다. 그러나 가까이 가면 막상 무서움은 어느새 사라집니다. 몸체는 당당하지만 하고 있는 모습은 친근감이 묻어있어 사자의 두려움은 사라집니다. 특히 그중 한 마리는 더욱 친근하고 익살스럽습니다. 앞다리 한쪽을 짝다리 짚고 서 있는 마냥 발 뒤꿈치를 세우고 앞꿈치로 짚고 서 있습니다. 얼굴 만면에 입을 헤벌레 벌리며 웃고 있으며 같이 놀자고 아양 떨고 있는 듯합니다. 아마도 저 당당한 체구들의 귀여움들은 부드러움으로 강함을 이긴다는 외유내강을 표현한 듯합니다. 무서움과 폭력으로 무언가를 지키는 것은 일시적인 것입니다. 부드러움과 친근감 그리고 관용으로서 지켜지지 않은 것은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원성왕릉인 괴릉은 통일신라 시대의 왕릉 중 완성형에 가깝다는 이유가 석조각상에도 분명하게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경주 중심가에서 조금 떨어진 곳 흥덕왕릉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흥덕왕은 왕비 장화 부인을 향한 지고지순한 사랑으로 1200년의 세월이 지나도록 이름을 떨치고 있습니다. 흥덕왕은 왕비가 죽은 뒤 암컷을 잃은 수컷 앵무새를 보면서 시를 썼습니다.
시는 전해지지 않으나 삼국사기는 왕이 왕비를 그리워하여 못내 잊지 못하고 서운해하면서 즐거움을 멀리하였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시녀들을 가까이 하지 않았고 내시가 드나들며 심부름을 했으며 죽어서는 왕비와 합장해 저 세상까지 사랑을 이어가기를 원했었습니다. 삼국유사 흥덕왕 앵무편은 왕의 순애보를 다음과 같이 간단하게 정리했습니다. 흥덕왕이 즉위하고 얼마 안 돼 당나라의 사신으로 갔던 사람이 앵무새 한 쌍을 왕에게 바쳤다. 오래지 않아 암컷이 죽고 수컷만 남았다. 홀로 수컷은 슬피 울며 울음을 그치지 않았다. 왕이 새 앞에 거울을 가져다 두게 했다. 새는 거울 속의 그림자가 제 짝인 줄 알고 거울을 쪼다가 그것이 제 그림자임을 알고 슬피 울다가 죽었다. 왕이 노래를 지었으나 자세한 것은 알 수 없다. 라고 끝이 납니다. 긴 여운을 남긴 짧은 글에 사람들은 왕의 순애보에 감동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흥덕왕의 애끓는 사랑을 소재로 시를 쓰고 에세이를 짓기도 하였습니다. 흥덕왕을 신라시대의 로맨티스트라고 하기도 하고 이들 부부를 일컬어 천년의 사랑이라고도 했습니다. 신라의 로맨티스트 흥덕왕릉은 경주에서 포항으로 가는 길목 안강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원성왕릉과 비슷하지만 이곳은 홍수로 물에 자주 잠기면서 지리적으로 피해도 있었고 또 6.25 전쟁으로 인해 석상들이 파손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석상들이 온전치 않은 모습으로 보존 중입니다. 그러나 이곳 왕릉 둘레에는 석사자상들이 위풍당당한 모습으로 왕릉을 수호하고 있습니다. 석사자상은 왕릉 주변의 네 모서리에서 동서남북을 바라보며 앉아있는 모습입니다. 각각 다양한 모습과 표현으로 조각되어 있지만 그 중에서도 동남쪽 모서리에 유독 다른 석사자상보다 크고 화려하고 돋보이는 사자가 있습니다. 앞발을 나란히 내딛고 상체와 머리를 곧게 쳐들어 정면을 바라보고 있으며 유난히 툭 튀어나온 눈에 코가 커다랗고 펑퍼짐합니다.
고개를 들고 있어서 볼과 입이 많이 돌출되었으며 입 옆으로 털갈기의 표현이 있습니다. 목의 중앙에는 목걸이에 달린 메달을 표현이 있는데 메달 중앙에 한자, 왕자가 새겨져 있습니다. 사자 중에서 사자왕을 표현한 건지 왕릉의 왕을 표현한 건지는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이 왕자의 표시는 우리나라에서 보존되어 있는 석사자상에서는 유일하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한 장소와 더불어 경주 내에는 많은 석사자상이 있습니다. 다음에도 기회가 되면 더 많은 석사자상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불하십시오.